안녕하세요. 뭔 소리지? 아, 삼 자 정도 될 것 같아요. 아, 너무 예쁘다.
오늘 좀 확인을 하고 싶어 나왔어요. 그래서 만만해 준비를 좀 했고 쇼크도 하고 라인도 바꿨는데 라인은 <laughs> 좀 불안하네요. 너무 조금 갈아서. 아무튼 아, 출근하기 전에 잠깐 들렸는데 너무 좋습니다. 이제 출근하기 전에 뭐랄까 뭔가 확인하고 싶은 느낌이요. 어, 전 영상에서 워낙 좀 풍족한 조과를 올렸는데 바로 또 같은 필드에서 어, 어떤 상황이 이루어질까 궁금하더라고요. 대부분 민호 낚시를 했을 때는 어, 뭔가 폭발적인 반응을 하면은 다음날 다다음날 좀 꾸준하게 조과가 이루어지더라고요. 아, 오늘도 오늘도 아, 재밌을 것 같아요. 지금, 지금 장갑도 안 갖고 오고 장갑 갖고 와야 될 것 같아요. 차에 가서. 쇼크도 했는데 오늘 큰 거 나올 것 같아서. 요 구간까지 따라오네. 앞에까지. 어허, 봤죠? 어허, 봤죠? <laughs> 아마 이게 잡혔을 건데 앞에까지 지금 따라오네요. 바로 한 삼 미터, 이 미터권까지는 오는 것 같아요. 다행입니다. 오늘도 아, 이런 말을 하면은 입질이 또 안 오더라고요. 아, 오늘도 재밌을 것 같아요. 재밌을 것 같다는 거는 잘 나오겠다. 장갑하고 좀 있으면 해 뜰 것 같으니까 선글라스를 갖고 와야 될 것 같아요. 차에 가서.
오, 바로 때렸어요. 다시 한번. 야, 막 이런 거 보면은 심장이 지금 확실히 쏘가리야. 장갑도 다시 가져오고. 아, 이게 라인이 또 얼마 없어서, 아, 라인이 얼마 없어서 불안하네요. 아, 아, 이게 십오 이그지스트의 가장 큰 단점이죠. 아, 지금 집어를 한번 해볼게요. 계속적으로 이 앞으로 다 끌어 모아 볼게요. 쫓아오는 것 같아요. 이 앞에 있는 것도 있는데 집어를 해놓고 minnow도, minnow로 꺼내도 돼. 오! 아, 아, 작은 걸로 해볼걸. 아, 못 먹어 애들이. 반응을 합니다.
저정도급에서 때리는 거는, 저정도 거리에서 때리는 것들은 사이즈가 절대 작을 수 없거든요. 아, 아쉽네. 아, 아, 지금 아, 두 마리가 몰려있는데 못 먹어. 바꾸겠습니다. 작은 걸로. 예, 포퍼의 사이즈를 낮춰서 몇 마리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해가 뜨고 있어서 바로 빠르게 탐색하고 출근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왔어요. 자, 걸어보자. 와. <laughs> 이런 놈들이 사이즈가 많은 것 같아. 계속 쫓아오고 힘껏 때려주네. 사이즈를 낮추니까 바로 첫 캐스팅에 힘껏 때려줍니다. 아, 기분 좋습니다. 가라. 이쪽으로 가. 아, 컸는데 다행히 이거는 후킹이 안 돼서 또 덤빌 것 같아. 지나갈 때.
뭐 재밌습니다. 앞으로 한 이십 분 정도 더 시간 남았는데 또 똑같은 데 한번 던져봐야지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덤빌 놈 덤빈다. 확실히 포퍼가 작으니까 때릴 때 타격감은 좀 덜한 것 같아. 똑같은, 똑같은 데 던져보자. 아, 못 먹어. 빠른가? 이렇게 둔하노 쏘가리가. 팍팍 때려야지. 고기가 이렇게 많은데도 못 꺼집어내는 거는 내가 문제가 있다. 사이즈 좀 되나? 오, 뭐 사이즈 되네. 삼자는 될 것 같아요. 고맙다. 아, 삼자는 됩니다. 크, 타격감이 타격감이 장난이 아닙니다. 자, 이거는 삼자가 돼요. 딱 삼자 정도 되는데, 자, 보면 포퍼를 이렇게 물었습니다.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있을 때 와서 대가리를 덮치려고 한 거죠. 예. 툭 정면으로 지나갈 때 앞으로 와서 땅! 아, 이쁩니다. 바로 릴리즈 할게요. 아, 멋있다.
세 번만 더 던지고 딴 데로 던져봐야지. 한 번 더. 아, 좋아, 좋아, 좋아. 아, 이 맛이지. 손맛 좋습니다. 와 이리 힘쓰노. 아, 이거 살짝 걸렸다. 어, 자자자자자자. 오차. 삼자입니다. 뭐야? 뭐 먹었지? 뭐 아무튼 먹었네. 아, 진짜 이쁘네요. 멋있다. 진짜 멋있다. 이러니까 뻑이 가는 겁니다. 자, 한 십 분 정도만 더 하다 퇴각, 퇴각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그러니까 저는 그런 것 같아요. 이 포인트가, 음, 여울이 이제 비가 오면 생기는 자리인데, 애들도 이제 여울을 올라타서 산란해야 되는데 여울은 없고 하다 보니까 이 주변이 이제 먹이 활동하기 좋잖아요. 돌도 굉장히 많고 수심도 그렇게 깊지도 않고, 그리고 이제 말풀 같은 것도 잘 형성돼 있기 때문에 고기들이 은신할 수 있는 그런 조건들이 잘 조성이 돼 있습니다. 그래서 피딩 시간에 이렇게, 그러니까 피딩 시간 전에는 숨어 있다가 피딩 시간에 이렇게 툭 나와서 이제 먹이 사냥을 하는데, minnow 낚시는 쉽지가 않아요. 수심도 그렇게 깊지가 않고 돌이 많아서 minnow 낚시는 쉽지 않고, 그 이제 반대로 수면 위를 이제 지나쳐 가는 이제 루어의 반응을 잘 하더라고요. 어제 보니까. 어, 그 예전에 그런 생각을 해봤던 것 같아요. 아, 이게 금산에서 낚시하는데 청태가 너무 많으니까, 아, 이렇게 힘들 때 어떻게 낚시를 해야 되지? 근데 이렇게 포퍼 같은 루어로 충분히 쏘가리도, 쏘가리를 잡을 수 있으니까, 예, 저 같은 애들도 잡습니다. 예, 저 같은 초보도 잡고 하니까, 어, 한 번쯤은 도전해 보셔도 좋은데, 이 단점이 있어요. 예, 이 사람들 많은 데서 포퍼를 사용하면, 예, 현피 뜰 수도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, 어, 사람이 없는 곳에서 하시는 게 좋아요. 예, 괜히 싸움 납니다, 진짜. 제가 만약에 웜 낚시, minnow 낚시를 하고 있는데 그 옆에 한 오 미터권으로 와갖고 <laughs> 포퍼를 딱 운용을 한다 그럼 저는 그냥 나오죠. 싸움 하는 것도 싫고 원망하면서 나올 겁니다 아마. 사이즈가 오늘은 낮에 괜찮은 것 같네. 지금 이 구간은 분명 쏘가리가 한 마리가 아니었어. 예, 제 말이 맞죠? 힘 잘 쓰네, 쪼꼬만 게. 오, 일로 와라. 아, 사이즈 좋다. 와, 이런 놈들이 힘을 이렇게 잘 써?
예, 일찍 나왔어요. 어, 회사 출근하기 전에 나와서, 어, 뭔가 복습하는 개념? 음, 그런 차원에서 한 번 더 나와봤고요. 확실히 나오는 구간을 알고 쏘가리가 많이 있다고 제가 확신을 하니까, 아, 여기는 무조건 나오는 구간이야, 이런 믿음을 갖고 이제 낚시를 하다 보니까, 어, 괜찮은 사이즈와, 어, 또 오늘 오, 다섯 마리인가요? 여섯 마리? 예, 마리수로 이어졌던 것 같습니다. 음, 이곳은 제가 고기를 아까 잡아보니까 산란 못한 개체수들이 좀 있더라고요. 그래서 당분간은 안 오고, 제가 다음 영상은 청양에서 촬영해서 또 운 좋으면 또 사자급? 네, 뭐 아무래도 마리수보다는 좀 덩어리들 또 낚아내는 게, 어, 시청하시는 분들한테는 또 좋은, 어, 볼거리가 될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사이즈 좋은, 예, 쏘가리 만나 보기 위해서 청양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아무튼 잘 계시고요. <laughs> 예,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날 수 있기를 기원해 봅니다. 예, 저는 이만, 어, 출근하도록 하겠습니다.